안녕하세요. 국민분들이 만들어주신 가수 진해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최종 3위 진해성입니다. 진해성 최종 3위.
이래 이름이 한 칸 한 칸 올라갈 때마다 길에서 노래했던 그 기억들, 그리고 새벽같이 일어나서 노래하고 했던 그 기억들이 순간순간 또 오르더라고요. 야, 그 노력의 결실이 오늘 맺어지는 건가 싶기도 하고 쫙 스쳐 지나가는 게 뭉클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단짠이라는 노래 신곡을 제가 딱 들었을 때 제가 해보지 못했던 노래들을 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고, 다 모든 애환이 다 담겨있는 가사말이라서 저하고 좀 잘 맞지 않나 싶기도 하고 해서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을 해요. 팬분들하고 같이 호흡을 한다 생각을 하거든요. 들숨 날숨처럼 홍보도 많이 해주시고 진해성이라는 가수 하나 만들기 위해서 밤낮으로 응원을 많이 해주셨거든요. 좋은 노래도 많이 들려드리려고 노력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팬분들께. 경연은 끝났지만 앞으로 또 후속 프로그램이 나올 예정입니다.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정말 즐겁게 해드리겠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